야, 저게 출렁다리인가 봐.
무서운데 못, 못 본다 저런 거.
저기 못 간다.
고소공포 고소공포 있어가지고. 근데 저거 야, 내 차소인디. 어, 가보자. 어, 조기사 출발해보자, 스키장으로. 아, 좋아. 얼굴이 말짱하구만. 아, 버스면 운전 잘하네. 어, 좋아. 아, 근데 버스면 이거 운전을 너무 하는데, 씨. 아, 멀미가 나는데, 멀미나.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바닥이.
아유, 씨.
잘못했어.
아우.
형수 자.
아우, 씨. 역시 아침엔 여티네.
응, 얼굴 많이 부었다니까.
아유.
어, 그거 사자. 음. 개웃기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도착했어야 되는데.
아니, 지금 여덟 시면 도착했어야 되는데 아직 그 휴게소에서 뭐하노, 항상. 가자 빨리.
시간 존나 늦었네.
아이씨.
내 조용히 하고 있다 이거. 네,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다.
하루 종일 자라, 하루 종일 자라. 가보자. 조기사. 아, 봐봐라.
빨강대 바로
잘 어울리네.
어, 연세대 대
고려대. 그래. 아씨. 지금 스키 타러 가고 있습니다 이제.
아, 수염 안 깎았네.
아, 그 스키 타러 가는데 수염이 무슨 상관이고?
이 수염이 나나? 응.
<laughs> 보디빌더네, 보디빌더.
선생님 제가 넣어야지.
야, 시기네. 와, 야, 너무 빠르다.
시기 준다, 시기 준다.
너무 빠르다.
어. 가보자.
어이.
네.
몸 풀고. 예, 넘어지는 연습이야. 야, 나쁜 연습 안 하나? 할 때,
응. 중심. 어, 좋아. 와, 좋아. 아씨. 저 어디 가는 길이죠?
저도 잘 모르겠어요. 휴대폰 찾으러.
아, 징조가 안 좋다, 징조가. 하는 방법.
짠.
어렵네.
소머리 국밥 먹을래?
어, 아, 먹어. 소머리 국밥. 저 니네 뭐 먹을래?
나는 불고기 백반.
나는 불고기 백반.
이 이상 해야 된다.
그럼 내랑 같이 불고기 백반 하자.
어.
헬스 니는 소머리 국밥.
어.
어. 그럼 소머리 국밥 두 개.
불고기 백반.
불고기 백반.
음. 마음도 춥고 몸도 춥고 씨. 사장님.
아니 씨발 이거 아이폰 십육 찾으러 존나 많이 가네.
휴대폰 심하구만. 먹고 이자 뭐.
야부.
먹고 이자 부. 라면 끓이기 싫으면 한 잔 먹기.
그래. 너는 바로 맡아야지. 첫 번째 내가.
어, 해라 해라. 니, 니 첫 번째 할 거가.
가라.
니 뭐하고? 빨리 뭐라.
아, 씨발 술 먹고 싶네.
내 두 번째 할게.
아니 라면 라면 안 끓이나?
내 두 번째 할게. 야.
라면 안 끓이나? 어?
내 두 번째.
아, 첫 번째다, 씨발.
야, 내, 내 두 번째, 내 두 번째.
아 머리야, 아 머리야.
아, 씨발, 원래 첫 번째다, 씨발.
니 어디 찍고 있는데 요즘?
아니,
다른 새끼 라면 안 끓이나? 개 개그맨이가.
아니, 새 것도 따네.
아니 술 존나 먹고 싶어.
와, 아니 잘 먹네.
니 니 첫 번, 니 첫
근데 남자는 씨발 깡이지.
그렇지.
번째, 니 첫 번째, 니 첫 번째.
완전히 멋있다. 완전히 멋있다.
오, 오.
아, 나는 왜 씨발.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일단 일단 해, 일단 해, 씨발.
아니, 아니, 와꾸난데?
나가리, 나가리, 나가리.
빨리 빨리 빨리. 좋은 게 아니라니까. 처음에 좋은 게 아니라. 아, 아, 토할 것 같아. 아, 너무 웃겼다. 처음에 좋은 게 아니라니까. 와,
안 끓일 거가 안 끓이나? 라면 안 끓이나?
돌아서는 내게 시간을 그만 놓아줘.
씨, 뭔데 이거?
와, 계곡물로 씻는 것 같다. 와, 두통. 와, 씨.
개웃기다.
야, 포트에 물 좀 뿌려와라. 아, 씨. 와, 씨.
맞네, 원수 맞는데.
야, 야, 와, 이거 물.
이거 완전히 퐁퐁이네. 퐁퐁나네, 퐁퐁나.
이거 뭐
퐁퐁남이네.
와.
시집 가도 되겠어?
<laughs>
쥐가 갈 거다, 쥐가. 일단 해야 된다, 얘.
와, 대만 배우 같노? <laughs> 대만의 배우 같아. <laughs>
야, 한번 내기 한번 할까?
막 포도 이자 빼는데 입술 하나 뭐 하겠나?
<laughs>
선녀타, 선녀타.
아! 어렵나?
아니, 형석이 안 어려울 것 같은데 안 된다. 먹어 먹어.
못 가겠다 이거. 아, 진짜 안 보이나?
어때?
그래서 안 보인다.
차 구름 사이 빛 짜늘이 쬐는 게 멋지네.
어, 아, 그래.
그럴 수 있나? 음, 잘말 말고 따라 말, 말이 말이 많어.
뭡니까?
반반이야. 예?
야.
예, 출렁다리 유명한데 어르신들 엄청 좋아해. 나도 근데 안 가봤어. 갈라다가 씨 버스 차 빼라가지고 왔다.
출렁다리 가는 길.
야, 이거 포토존 아이가?
어디 한번 써봐라, 그뭐.
오야, 저 좀 무섭겠는데?
어이씨.
야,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야야야, 조심해라, 조심해라. 어야야, 아이고, 마.
야, 정면에 무덤이 있네. 에, 이게.
물수제비 내기 한다고?
무슨 일이 가자. 응.
그 핫도그, 핫도그 내기.
핫도그 내기?
핫도그 좋아해, 난 사막.
어, 어. 가위바위보.
자, 이번.
자, 훈훈한 와꾸맨.
아, 아, 그거 사게? 이거 저 사라.
어머, 이상한데.
<laughs>
맞게. 아니, 저거 줘야지. 저 위에.
저 위에 가서 살까?
아, 저거 하나. 어, 그래.
내, 내 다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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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번.
오!
왜 열이, 아, 여덟, 여덟.
일, 일곱 번.
일곱, 일곱.
너무 있다, 이거. 둘, 셋, 넷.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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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야! 세 개, 세 개.
아, 더 멀리 던졌어야 했네. 아, 앞으로.
자, 훈, 훈훈한 똥이맨.
둘, 셋, 넷, 다, 여, 일곱.
둘, 셋.
일곱이야?
딱.
아, 정도.
누군데? 누구?
야, 이거. 세 개.
여기 세 개.
이거. 방향 전환하면 돼.
한달.
어. 두 개다. 내가 봤을 때.
한 개, 한 개, 한 개.
두 개 아니다, 한 개다.
한 개, 한 개. 뭐, 일본어야. 일본어구나.
아!
일본어구나.
야, 내 이거 좀 잘하는데.
이쁘다, 근데. 아, 이쁘네.
너무 오랜만에 했다.
아이고.
야, 저게 출렁다리인가 봐.
아유, 왜, 야.
와, 개빡센데?
나 내가 무서운데 못, 못 건다, 저런 거.
저, 저기 못 간다. <laughs> 너무 빡센데, 저거?
야, 야, 근데 나는 진짜 못할 것 같은데, 좀 무서운데.
아니, 어, 뭐야?
나, 나 좀 무섭다. 내 고소공포, 고소공포 있어가지고 못한다.
아니, 출렁다리 개빡센데?
와, 씨.
어?
야, 저,
어쩔래, 갈래, 말래?
가자.
가보자.
어? 옹게, 어, 어, 여기까지 왔는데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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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진짜 좋겠다. 와, 내 근데 저거, 야, 내 차와줘야 돼. 어, 아, 시간이 내 차와줘야 돼, 이렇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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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러고 지금 저 멋진데.
어, 하나도 안 멋진데. 아, 멋지다 뭔지 모르겠네. <laughs> 다시 개빡세네. 와, 와.
오 분 사십 분 더 걸린 것 같은데? 존나, 존나 힘들다.
아, 아, 따.
야, 이 계단가.
아.
아,
천국 계단이네, 천국 계단. 아.
야, 계단 오십 개가.
올라오나, 버스맨.
아, 우리 관광객들 할머니들, 어머니들 체력 좋으셨네. 아, 어째 댕기셨노?
<laughs> 여기까지가 천육백사십오 계단이래.
와,
아, 씨. 천국 계단 이십 분 탔네. 아, 아, 아.
한 개씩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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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괜찮나?
와, 별로 안 괜찮다. 그러니까 어머니들 버스에 늦게 왔구나. 이해, 이해한다 이제.
아, 근데 지금 진정이 똑같은데.
어머니 좀 늦게 왔나 보네.
어머니, 아, 안 오더라고, 시간 지나고. 버스 하루 종일 기다리고 있는데.
아, 좀 서 있어봐, 사진 찍어줄게.
바로 요 앞이라도 요 앞이 그 오르막이.
야, 이거 진짜 흔들거린다니까?
야, 저 병신 같은 거 찍으라.
아, 씨.
어, 벙하이 뭐, 씨발.
아, 잠시만. 아, 존나, 아, 씨발. 좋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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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침 흘리는데.
일곱 대 이거 뒤집어서.
야! 아, 씨발, 못 보겠다. 좋겠다! 야, 빨리 가자.
한참 남았다, 한참.
와! 오, 와! 야, 이거 심장.
별거 아니네.
펜션이가.
어, 야, 여기 잡아놓고 여기 들어가면 장난 아니겠는데?
그러니까. 이거 알아.
야, 계곡 진짜 좋다.
아,
고생했습니다.
어, 뜨끈뜨끈해 오뎅 국물 좋네.
승혜가 물수제비 하나 승혜가 쏘는.
아씨,
먹어봐.
아, 많이 드세요.
한번 먹어보자.
공짜 공짜 국물.
공짜.
어.
맛있네, 맛있어. 아,
저 어디 들어가야 되겠네, 저거는.
아, 어, 사우나
목욕탕 가고 싶노?
아, 진짜 지기겠다, 사우나 가면.
가면 신기했다. 너
나 은기산 것 같았어.
어때?
안, 안, 없다. 거기 가셨나?
까비.
후후, 이름이 뭐야? 있네, 이름.
만지라고 되네.
마루. 앉아.
마름,
앉아. 오, 손 해봐. 손.
어, 손, 손.
손. 손.
자, 마무리합시다.
<laughs>
이제 힘들다.
고생했어, 얘.
네, 영상 끝나십니다.
대길이네.